청남 권영한의 이야기, 이 시간에는 엉겅퀴에 대한 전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전국의 숲 가장자리나 양지 바른 풀밭에 가면 어디에서라도 볼 수 있는 잡초 수준의 풀이 바로 엉겅퀴입니다. 도시 주변에서는 보기 드물지만은 깨끗한 산간 지역이나 농촌 지역에 가면은 어디서나 잘 만날 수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일본, 중국 동북지방 혹은 영국까지에서도 자란다고 하는 강인한 식물입니다. 그런데 나는 왠지 이 엉겅퀴를 보면은 줄기나 가지에서 끈적끈적한 진액이 나오는 것만 같고 또 가시도 있어서 별로 호감이 가지 않는 풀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신은 세상에 쓸모없는 것을 만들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엉겅퀴도 어린 싹과 잎은 나물로서도 먹고 풀 전체는 말려서 약용, 약용으로 쓴다고 하니 그래도 어딘가 쓸모는 있는 모양입니다. 그리고 엉겅퀴에는 다음과 같은 전설이 전하고 있습니다. 영국 어느 시골에 젖소를 기르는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. 어느 날 소녀는 젖소를 항아리에 담아 머리에 이고 도회지에 팔로 나갔습니다. 그러면서 소녀는 오늘 짠 젖을 판 돈으로 세타와 양말, 아버지 어머니께 드릴 선물도 사겠다 하고 이궁리 저궁리 하고 길을 가다가 그만 길가에 있는 엉겅퀴 가시에 다리를 몹시 찔려 깜짝 놀라 뛰는 바람에 에, 젖, 그 가지고 가던 젖을 모두 젖 항아리를 그 깨트리고 말았습니다. 땅에 떨어뜨려 가지고. 소녀는 슬픈, 슬픔을 견디지 못하여 그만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울고 울고 울다가 드디어 숨을 거두고 말았다고 합니다. 그 후 소녀의 혼은 젖소로 변해서 그 원수 같은 길가에 있는 엉겅퀴를 모두 뜯어먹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엉겅퀴 중에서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잎에 흰 무늬가 있는 풀이 한 폭이 있었다고 합니다. 이상해서 뜯어먹지 아니하고 물끄러미 바라, 바라만 보고 있, 있자니까 그 꽃봉오리 속에서 소녀가 미소를 띠고 있는 얼굴이 보였습니다. 이로부터 이 풀을 젖엉겅퀴라 불렀고 소녀의 원을 위로해주는 꽃이라는 동화가 지금까지도 영국에 전하고 있다고 합니다.
엉겅퀴의 꽃말은 독립 또는 엄격입니다. 에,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